자, 오늘 이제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오타니 선수의 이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음.
이 오타니 선수 오늘 경기 투수로도 타자로도 어, 좀 뭔가 이 눈에 띄는 그런 활약을 좀 펼쳐줬습니다.
아.
오늘 경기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왜 웃었어요?
눈에 띄는 활약.
<laughs> 네.
<laughs> 예. 오늘 에인절 스타디움에서 열린 홈 경기였죠. 이 선발 투수 겸 삼 번 타자 지명 타자로 출전을 했었던 오타니 쇼헤이인데, 아, 투수로서는 육 이닝 동안 삼 피안타, 그 중에서 두 개가 피홈런이었고요. 이 볼넷에 이 사구, 하지만 탈삼진 여덟 개를 잡아냈고 오 실점을 했습니다. 근데 타자로서는 오 타수 삼 안타에 타점도 있고 득점도 두 점을 기록을 했었는데, 사실 아, 육 이닝 동안 오 실점이긴 하지만 제가 딱 이 메이저리그 중계를 마치고 오타니 선수의 성적을 다시 한번 체크를 했을 때 삼 이닝 동안 무실점, 탈삼진 다섯 개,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펼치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아니, 그렇죠. 예, 투구수도 서른일곱 개니까 오늘 뭐 오타니 일 낸다.
음, 음,
게다가 어저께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아, 내일 이제 오클랜드전이니까 오클랜드전으로 이제 시즌 사 승을 노리려고 나오는 오타니 선수니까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음, 음,
이게 사실은 타선도 이제 드루리 선수의 스리런을 포함해서 삼 회 이제 오 득점을 이제 득점 지원을 해줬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오타니도 이제 타점을 이때 기록을 하면서 와, 답내친까지. 오타니, 타자 오타니가 투수 오타니의 승리를 이끈다.
네.
야, 대박이다.
야, 오늘 야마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사 회 얘기를 해봐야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갑자기 흔들리면서 몸에 맞는 공, 폭투, 볼넷, 그 다음에 홈런 나왔었죠.
그렇죠.
그리고 사 구, 폭투, 또 홈런을 기록하, 홈런을 허용하면서 오 대 오 동점이 돼버린 거예요.
아니, 봐봐. 에인절스 선수들이 이러면은 오타니 선수, 트라웃 선수 또 다시 기강 잡기 시작한다니까요.
음.
아, 그래, 너 점수 많이 내주니까 너 지금 <laughs> 긴장 풀려서 이런가 보구나.
<laughs>
<laughs> 이러는데 오타니 선수가 사실은 이때, 어, 이렇게 오 실점을 내주면서 홈 삼십오 이닝 연속 무실점 깨졌죠.
음. 그치.
칠십구 이닝 연속 무피 홈런 기록 깨졌죠. 열두 경기 연속 이 자책점 이하 기록이 모두 다 이 한 이닝에 깨지고 말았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삼 이닝 동안 서른일곱 개의 투구수였는데 이때 한 이닝 동안만 서른여섯 개를 던지면서 투구수도 확 늘어나 버린 그런 오타니 선수였습니다.
음. 음. 아, 사실 네빈 감독이 지적을 하기도 했었고 저도 생각을 했었던 게 이제 삼 회 말 상황에서 워낙에 공격이 길었잖아요.
음.
오타니도 이 루타를 치고 루상에 오래 나가 있으면서 약간은 투구 감각이 그 이후에 흔들리지 않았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요. 이제 득점까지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마운드에 올라가기 전까지 좀 이제 준비할 시간이 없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네빈 감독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런 것도 사실 이제 오타니 선수가 앞으로 계속 메이저리그에서 투타 겸업을 이어 나가려면 좀, 어, 패턴을 좀 리듬을 좀 잘 찾을 필요는 있어 보인다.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사실 그게 쉽진 않겠지만 사실 저는 지금 오타니 활약만 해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사실 이렇게 오타니가 동점을 허용하면 어떻게 된다?
네네. 아이, 그래, 그래.
여기 사실 경기 끝난 거예요.
아이, 경기 지는 건데 사실. <laughs>
저는 여기서 경기가 끝났다고 봤는데 놀랍게도 오 회 말에 타선이 곧바로 이 득점을 하면서 다시 앞서 나가기 시작을 했고요.
네. 그래, 이번 한 번만 봐주는 거야. <laughs> 이런 느낌으로 그 이후에 이제 오타니 선수도 정신 번쩍 차렸습니다.
어, 어, 번쩍 차렸죠.
<laughs> 오 회 육 회 노히트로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어, 평균 자책점이 오늘 경기 할 때까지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영 점 오사까지 또 내려갔었는데 이게 평균 자책점이 이제 일 점 팔오까지 치솟고 말았습니다.
영 점 오사예요, 오사. 예. 아, 선발 투수가 평균 자책점 일 점 오팔이면 이거 하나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일 점 팔오, 일 점 팔오.
일 점 팔오면?
하나만 해라. 아, 이게 뭐 커뮤니티에 너무 억까시려는 분들이 많은데, 물론 지금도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오타니 선수지만 그동안의 페이스가 영 점대 평균 자책점 진짜 뭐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 못 하셨었던 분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음. 사실 투수가 영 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 불가능하죠, 사실.
아무리 컨디션이 좋은 에이스급, 특급 선수라고 하더라도 결국 시즌 중에 한두 경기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건데 하필이면 오늘 경기가 그날이 아니었나 생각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근데 타자로서는 진기록을 세울 뻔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회 단타, 삼 회 이 루타, 육 회 삼 루타 이 때려내면서 개인 통산 두 번째 hit for the cycle에 도전을 했는데요. 이게, 어, natural 사이, hit for the cycle이라 그래서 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 이렇게 순서대로, 그죠?
음. 그러니까 순서대로, 예, 이거,
네, 이 기록에도 또 도전을 했었는데, 어, 본인 이 오타니 선수 기준으로는 이천십구 년 유월 십사일이죠. 이제 템파베이전에서 일본인 역사상 첫 hit for the cycle을 기록을 했었는데 당시에는 또 선발 투수가 아니었단 말이죠.
음. 그렇죠. 이 선발 투수로 등판한 선수가 hit for the cycle을 기록한 거는 당연하겠지만 메이저리그 역사상 한 번도 없었는데 참 이 오타니 선수가 대기록의 문턱까지는 갔었단 말이에요.
아, 진짜 이게 팔 회 마지막 타석에서 초구를 노려가지고 빵 때렸는데 이게 슝 날아가길래 어, 이거 넘어가는 거 아니야?
네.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음.
했는데 이게 또 이제 담장 앞에서 중견수에게 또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이 비거리가 삼백팔십구 피트니까 약 백십팔 점 오 미터 정도 되죠.
이 <laughs> 네네.
백십구 미터 정도 되는 타구니까 사실 조금만 더 잡아당겨 치거나 조금만 더 밀어쳤으면은 담장을 넘길 수도 있는 타구였는데 아쉽게도 담장 앞에서 잡히고 말았습니다.
그쵸. 그렇습니다. 이날 경기 사실은 이제 오타니 선수의 사성 쉬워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막판에 또 팔 회였죠.
음.
레니포 선수의 또 실책 나오고 또 불펜 난조가 겹치면서 이 실점 칠 대 팔까지 추격 허용하면서 저희가 며칠 전에 그랬잖아요.
음.
오클랜드와 이제 에인절스의 경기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결국 오클랜드가 이겼잖아요.
음.
이거보다 더 어메이징한 경기 나오면 저희가 다뤄드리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나올 뻔했습니다. 진짜로.
네, 하지만 이제 어셸라와 랜던이 웬일로 호수비를 펼쳐주면서 리드를 지켰고요. 카를로스 에스테베스가 구 회 마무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성공하면서 이제 에인절스는 삼 연승을 달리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끝나고 오타니 선수 뭐 시즌 사 승 달성했지만 아쉬움 표할만 하죠. 불펜 투구할 때는 올 시즌에 가장 컨디션이 좋은 날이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첫 삼 이닝 동안 투구는 너무 좋았어요. 오타니도 그렇게 말했었고, 근데 갑자기 주자를 내보내는 상황이 많아지면서 좀처럼 리듬을 못 찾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 결과적으로 모두 내 책임이지만 반대로 말하면 오 실점 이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서 좋았다.
음.
그러니까 오 실점 이후에 와르르르 무너질 수도 있는 건데 어쨌든 오 회와 육 회 반등하면서 경기를 육 회, 육 회까지 또 끌고 나갔다는 점에 어느 정도 좀 그래도 의의를 찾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타니 인터뷰를 보면은 참 이렇게 긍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가 없다고 느끼는 게 그렇죠.
그쵸. 아, 팀 동료 탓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
네.
좋은 경험이고 오 실점을 내준 거는 미안했지만 그래서 타석에서 더 집중했다. 이게 바로 되는 사람의 마인드야.
그런가 봐.
오 실점을 했다. 아, 나 망했어. 타석에서도 같이 망해.
어.
이게 사실은 일반적인 사람인데 어, 투수를 못했으니까 타석에서 만회해야지.
일반적인 건데, 그죠? 만회해야지.
그리고 이게 나한테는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이런 마인드. 참 이거 맞아? 이래도 돼?
인간성이 없다. 인간성이 없어.
<laughs> 그렇습니다.
나 같으면 누구 실책하면 야 임마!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야 임마 정신 차려 이럴 것 같은데 오타니 뭐 그런 것도 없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런 거 없어. 음,
어쨌든 오늘 경기 오 실점 하면서 시즌 성적이 여섯 경기 삼십사 이닝 동안 사 승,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오, 사십, 아, 마흔여섯 개의 탈삼진을 잡아냈고 영 점 팔이까지 더블유에이치피도 살짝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이게 사월의 투수상 경쟁을 하고 있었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결과인 것 같긴 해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이제 경쟁을 펼치고 있던 게릿 콜이 오늘 경기에서 텍사스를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동안 육 피안타 이 실점, 탈삼진을 여덟 개를 잡아내는 이 안정적인 투구를 펼치면서 평균 자책점을 일 점 일일까지 낮췄거든요.
그리고 사실 지금 뭐 다른 경쟁 후보들도 있습니다. 뭐 소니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승의 평균 자책점 영 점 육이인데 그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구 이닝, 예, 그쵸.
음. 이닝이.
이십구 이닝밖에 안 되는 차, 어, 상황이고 게릿 콜은 지금 사십 점 이 이닝이니까 이닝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여기 뭐 카스티요 같은 경우도 모든 지표가 다 콜에게 좀 밀리기 때문에 사월의 투수상은 아무래도 게릿 콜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그렇죠. 뭐 오타니 입장에서는 이제 사월의 투수 상황보다 이제 시즌을 길게 보고 이 사이영상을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이 오늘 경기처럼 급작스럽게 흔들리는 경기를 줄여나가는 게 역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김하성 선수도 또 모처럼 만에 또 두 경기 연속으로 멀티출루에 성공, 성공을 했습니다.
음.
오늘 컵스와의 원정 경기였죠. 팔 번 이 루수로 선발 출전해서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여기 이제 시즌 사 호 도루까지 또 추가를 했습니다.
네, 제가 중계한 경기였었는데 김하성 선수가 확실히 이제 시즌 초반과는 타석에서의 어프로치가 많이 달라졌다고 느린, 느낀 게 배트 자체는 여전히 길게 쥐고 있습니다만 헬멧이 벗겨질 정도로 강하게 스윙을 하던 모습에서 이제는 밀어치는데도 이 주목, 이 주력을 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음. 네네.
오늘 중전 안타도 이 패스트볼을 상대로 깔끔하게 때려냈고 그 이후에 적극적인 주루. 사실 김하성 선수가 도루 성공에 비해서 실패가 굉장히 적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올 시즌 룰 개정에도 불구하고 이 뛰는 거를 상당히 이 자제를 했었거든요.
네네.
하지만 이렇게 적극적으로 바뀐 룰을 활용해서 주루를 가져가는 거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김하성 선수는 좀 좋은 모습 하위 타선에서 보여줬습니다만 팀은 결국에 이제 컵스 선발 투수죠. 웨스네스키 선수 공략에 또 실패를 하면서 이 대 오로 패배를 했는데, 아,
사실 이게 공략에 실패를 했다기보다는 아, 사실은 무너뜨릴 수 있는 순간이 많았지만 득점권에서 침묵했다.
아, 그니까요.
이게 더 맞는 표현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마차도의 솔로포 그리고 희생플라이를 제외하면 적시타가 하나도 없었어요.
아니, 네.
오늘도 결국엔 득점권에서 침묵한 게 이 샌디에고의 패인이었습니다.
아, 샌디에고 타선이 진짜 좀처럼 살아날 기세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는 게 참 답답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배지환 선수는 오늘 경기 좀 결장했습니다.
음.
다저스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였죠. 육 회 말 공격의 대주자로 이제 선발 출전하지 않았지만 이제 대주자로 출전했는데요.
음.
도루 추가는 또 아쉽게도 실패를 했습니다. 팀은 육 대 이로 승리를 했는데 다저스 상대 삼 연전 위닝 시리즈로 피츠버그가 마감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피츠버그가 시즌 초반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베테랑들 대거 영입, 특히 앤드류 맥커친 돌아온 해적선장이 이제 딱 중심을 잡아주면서 팀 케미스트리 자체가 굉장히 좋아졌고요. 또 한 가지 얘기해야 될 거, 어제 같은 경우에 타일러 매지 선수의 데뷔 때 피엔씨 파크의 관중들이 박수 쳐주는 거 보세요.
음,
피엔씨, 이 전체적으로 피츠버그 이 구단 내부 분위기 자체가 워낙에 흐름이 좋아요. 그리고 선발 투수들이 뭐 압도적인 피칭을 펼치는 선수는 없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다들 꾸준히 오 이닝, 육 이닝 이상을 소화하면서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 타선에 힘입어서 경기를 뒤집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사실 멤버 자체가 지난해랑 엄청 큰 변화는 없어.
그니까요.
엄청 큰 변화는 없는데 성적은 천양지차잖아요. 이게 저는 이 팀 케미스트리의 중요성을 어, 보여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바뀐 메타, 이 도루 장려 메타에 가장 걸, 걸맞는 팀이 또 이제 피츠버그가 아닐까 하는 게, 지금 뭐 당연히 내셔널리그 도루 선두이기도 하고 더블 스틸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Delayed steal, 뭐 더블 스틸 엄청 작전도 많이 쓰고, 뭐 배지환 선수도 여기에 또 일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렇게 뛸 때 상대 내야수들이 수비 위치가 이제 바뀌잖아요.
음. 그렇죠.
그 사이로 이제 타구가 싹쏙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 많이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 그러니까 서른일곱 개의 도루를 팀 도루를 기록하고 있는데 배지환 선수가 지분이 상당히 큰, 크긴 합니다만 이 뛰는 야구, 사실 애리조나 같은 경우에도 시즌 초반, 뭐 지금은 살짝 기세가 떨어졌지만 초반에 정말 잘 나갔었잖아요.
그렇죠. 열 개나 했으니까. 음.
피츠버그와 애리조나의 공통점, 바로 이 뛰는 야구를 한다는 거.
발야구. 음.
그러니까 확실히 메이저리그의 메타가 올 시즌 이 룰 변경을 기점으로 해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아까 이제 뭐 팀 분위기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게 사실 이제 불펜, 이게 사실 이 경기 내에 점수 났을 때 불펜에까지 그 분위기가 이어지는 팀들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음.
저는 이제 중계 보면서 이 되게 눈여겨봤던 게, 점수 나면은 불펜 투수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자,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하이파이브하고 이렇게 이 뭐 세리머니 같은 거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아, 좋아하지. 음. 그러니까 피츠버그 같은 경우에는 투수들이랑 야수조랑 사실상 거의 구분이 없어요.
네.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타일러 매지 데뷔 타석 사실은 모든 피츠버그 선수들이 다 내 타석에서 교체해달라고, 내 타석에서 교체해달라고, 이런 분위기 자체가 만들어졌다는 거.
음.
이거는 사실, 어, 쉘튼 감독 재계약할 때도 얘기가, 얘기가 됐었던 부분인데, 팀 케미스트리 자체를 쉘튼 감독 사실 이 in-game management로 봤을 때는 부족한 점이 많아요. 예, 제가 봤을 땐.
음.
하지만 이런 팀 분위기 자체를 굉장히 잘 만들어간 거, 이런 점을 좀 높게 평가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지금 십팔 승 팔 패 이 성적이 뭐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이 시즌 초반 이 피츠버그의 돌풍 그 가운데에 또 이제 배지환 선수가 일조하고 있다는 건 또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서 저희가 좀 자세하게 말씀 좀 드렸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뭐 오타니 선수 얘기도 해보고 김하성 선수, 배지환 선수, 피츠버그 얘기까지 좀 한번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오타니 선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또 댓글을 통해서 많이 남겨주시면 저에게도 많이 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